안녕하세요. 수포자 벗어나기 인생수학 제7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큰 수 읽기에 관해 얘기하겠습니다. 초등학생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대로 큰 숫자를 읽고 말하고 쓰고 싶죠? 우리나라에서 큰 숫자를 읽는 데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네 자리씩 끊어 읽으면 되거든요. 네 자리씩 끊어 읽는다. 이걸 명심하고 있으면 앞으로 큰 수를 배우는 게 쉬울 겁니다. 한번 보세요. 네 자리씩 끊어 읽어볼까요? 자, 5673이죠. 그럼 이 아래 숫자는 어떻게 읽을까요? 네 자리씩 먼저 끊어서 생각해 봅시다. 네 자리를 이렇게 끊으면 뒤에 나오는 것은 4673입니다. 앞에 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3295, 이게 만만 붙여주면 됩니다. 3295만 4673. 읽기 쉽죠? 그럼 큰 숫자 공부를 좀 더 해볼까요? 9999 다음 숫자는 1만입니다. 1만. 그리고 1만의 만배는 1억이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4개까지만 하고 4자리를 끊어 보겠습니다. 1억입니다. 1만은 여기서 끊을 수 있죠. 1억. 만 다음에는 억입니다. 억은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요. 1억입니다. 1억. 1조. 조는 동그라미가 몇 개일까요? 4개씩 끊어 볼게요. 맨 밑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가 4개, 8개, 12개네요. 동그라미가 12개인 숫자는 1조라고 합니다. 1조. 자, 그럼 이 큰 숫자를 여러분 한번 읽어볼 수 있나요? 잠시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다 읽어보셨습니까? 그럼 저하고 같이 확인을 해볼까요? 네 자리씩 이렇게 끊으면 되겠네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끊으면 만, 억, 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읽으면 32조 4783억 2957만 3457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 4개씩 끄는 거 안에서는 몇천, 몇백, 몇십, 몇까지만 읽을 수 있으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2조 4783억 2957만 3457 이걸 읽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32조 4783억 2957만 3457. 다시 볼까요? 32조 4783억 2957만 3457 이렇게 여러분이 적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말입니다. 숫자를 읽고 한글로 소리 나는 대로 적어보기 연습을 좀 더 해보십시오. 큰 숫자를 쉽게 읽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숫자들을 한번 보세요. 우리 학생들이 처음 큰 숫자를 배울 때 가끔씩 실수를 해서 잘 못 읽게 되는 숫자들입니다. 먼저 맨 위에 이 숫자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작! 딱 네 자리인데요. 6, 0, 0, 3. 어떻게 읽을까요? 몇 천, 몇백, 몇십, 몇 이렇게 되니까 3000, 0은 다 지나가죠. 6, 3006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볼까요? 와, 3006이죠. 다음 이 아래 이 숫자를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이 숫자는 시간을 좀 더 드리죠. 시작! 자, 여러분이 읽은 것과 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네 자리 끊으라 그랬죠. 이렇게 뒤에는 700이네요. 앞에는 1003이고 그러면 1003만 700 이렇게 읽으면 되겠네요. 제대로 읽으셨나요? 1003만 700 1003만 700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읽기 한번 해볼까요?
시작! 읽어낼 수 있었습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죠. 여기도 네 자리씩 하나, 둘, 셋, 넷 끊고 하나, 둘, 셋, 넷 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만, 여기는 억이 되죠. 만억. 그럼 3억. 여기는 0000이네요. 몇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3억. 뒤에는 5004네요. 그럼 3억 5004 이렇게 읽게 됩니다. 답을 확인해 볼까요? 3억 5004. 이제 큰 숫자를 읽어낼 만 합니까? 잘 안 됐던 사람들은 이 동영상을 몇 번 돌려보면서 그리고 또 교과서와 익힘책을 가지고 여러 번 연습해 보십시오. 큰 소리로 여러 번 읽고 많이 쓰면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빠르게 숫자를 읽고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어때요? 큰 수 읽기 할만합니까? 큰 수를 정확하게 읽고 쓸 줄 안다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일, 그리고 크고 복잡한 일들도 용감하게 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많은 학생들이 힘들어하기도 하는 분수에서 약분에 관해 얘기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